편인 정인의 나, 겁재, 비견. 자, 비견하고는 한 편이야. 음양이 같아. 겁재는 다른 편이야. 근데 자, 편인하고 정인이 있어요. 여기서 딱 해는 게 이거 친엄마. 내 입장에서 보니까 이거 계모래. 그죠? 그러면 계모 자식이 누구 거일 것 같아요? 요 중에 골라봐요. 계모 자식이 누구 것 같아? 나한테 계모래. 편인이. 이 겁재지. 요렇게. 겁재 입장에서 보면은 편인이 친엄마인 거야. 그리고 편인 입장에서 보면 겁재가 나의 친자식인 거예요. 내 사주에 편인이 있는데 겁재운이 왔어. 그러면 이 문서는 내 거다 아니다? 아니야. 겁재 거야.
어, 그치, 그치.
자, 편, 편. 정인은 정확하게 내 거야. 편인은 어떻게? 줄까 말까예요. 근데 겁재가 오면은 얘 줄까 말까 하는 애가 누굴 준다고? 겁재 준다고. 자, 똑같은 상사야. 겁재가 없고, 자,
일단 봐버려.
나만 혼자 있어. <laughs> 그러니까 저기서 해야 돼. 자, 나만 혼자 있어. 그러면 편인 정인 내가 다 들고 있어. 자, 나한테 무조건적으로 날 뽑아주는 상사 한 명.
음,
이랬다 저랬다 하는 상사 한 명. 나 혼자 있어. 그러면 다 내 거지.
음,
응. 근데 어느 날 겁재가 훅 나타났네? 그랬더니 그러면 날 무조건 뽑아주는 사람은 여전히 날 뽑아주겠지. 이제 편이 갈리는 거야.
음, 음,
그랬더니 나한테 줬다 말았다 하는 사람을 오, 얘가 오니까 그래, 너 어디 있다 인제 왔니 내 자식아. 얘한테 주는 거예요. 그래서 편인은 겁재 뜨면 내 거 아니라 생각해야 돼. 뺏길 거를 내가 갖고 있다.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어, 우리가 그 승진, 저 올해 승진 될까요? 편인 갖고 있는데 겁재 떴어. 안 되지. 겁재가 될 거니까. 그럼 이 등으로 가세요 이래야 돼. 겁재 먼저 보내고 겁재 비율을 조금 맞춰라. 그리고 겁재가 가서 어, 얘 너무 일 잘해요 해주면 이제 그 끼므로 이 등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자, 뭐 겁재가 있든 뭐 해든 내가 정인을 들고 있어. 그러면 일단은 내가 승진은 뽑히는 거는 가능하다.
정인은 무조건 내 편이니까 가능하다. 근데 이렇게 얘 없어. 비견이 같이 있는데 정인이 있어? 그럼 어떻게? 정보를 공유해야지. 나를 뽑아주는 상사를 그 상사 밑에 이렇게 둘이 항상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상사의 그거 사랑을 둘이 같이 논아가져야지. 우리 자식들 생각해봐. 엄마는 하나인데 똑같은 게 이렇게 있으면은 호떡 사오면 똑같이 논아주느라 엄마 고생하잖아. 이 정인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내 사주에 편인 있는데 겁재운 왔다? 사업하면 다 겁재 거예요. 그때는 계약서를 어떻게? 작은 토시 하나까지도 분배를 정확해서 써라. 근데 편인 오면 어떻게? 편, 편, 휙 편, 쏠려서 생각이 당한다. 그러니까 그 정관 편관도 똑같아요. 자, 정관, 나. 이게 자, 이게 남녀로 설명해 줄게요. 내가 여자야. 비견이니까 얘도 여자야. 겁재니까 얘도 여자일 수 있어요. 얘는 멋진 여자야. 겁재니까. 자, 정관에서 나를 볼 때는 어떨 것 같아요? 자, 그려줄게. 이 그 정관에서 이렇게 보는 거야. 정관 입장에서 보면 비식체 여자로 보이죠. 정관 입장에서 나한테 정관이니까 어때? 말 그대로 정관 입장에서 보면은 자, 와, 음양을 여기 저기 할게요. 갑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여기가 신금, 경금 이렇게. 그러면 자, 신금 입장에서 갑을 보면 편재죠. 이거 을이잖아. 여긴 정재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
그쵸.
에휴, 저, 저, 저. 이거 정재, 편재 이렇게 되네. 편재.
뭐 정재. 정관 입장에서는 내가 정재잖아요. 어휴, 그러니까 지켜줘야지. 얌전한 내 여자니까. 근데 편재는 어때? 애인이잖아. 돈 벌고 멋진 여자. 그리고 자, 편관, 편관 입장에서 얘 보면은 얘가 편재지. 얘가 정재고. 그래서 비견 겁재 많은데 편관이나 뭐 하나 날라오면 바람난다라는 게 그거예요. 편관이 고를 게 많아졌지. 정관이 고를 게 많아졌지. 내 남편 눈에 여자가 많아진 거야. 그래서 사주에 비견 겁재 많잖아요. 그러면 정관운 들어오거나 편관운 들어올 때 바람나요? 내 주변 사람하고. 그래서 요새 왜 친구 남편하고 바람났어 막 이런 사건들 많은 게 그거예요. 내 사주에 비견 겁재가 많다. 그러면 필시 관성 들어올 때 바람날 수 있어요. 관의 눈이 고를 게 많아지는 거야. 편관의 눈이 고를 게 많아지는 거야. 그래서 그 비견 겁재가 왜 그 바람하고의 바람둥이하고 안 떨어지냐면 그래서 그래요. 그러니까 사주 내에 비견 겁재가 많으냐 그거 봐야 돼. 그러면 그 편관은 바뀌어. 내 남자가 아닌 거야.